18K 골드 육각형 디자인 뱃지 이니셜 F 뺏지 음각배지 주문 제작.
제작하실 로고 디자인 정리후 금형도안 음각 양각 확인합니다. 금형제작후 프레스기법 손광작업으로 제작한 수작업 뱃지입니다. 수작업한 손광 제품은 금자체 칼라를 그대로 유지하고 표면 광택이 높게 나옵니다. 착용시 광택 유지가 기계광에 비해 오래 유지됩니다.
코디젬쥬얼리 뱃지가 예쁘것은 전문적인 금코인 순금주화 제작기법 때문입니다.
다양한 디자인 뱃지 주문 제작, 로고 이니셜 기업 뱃지, 순금 18K 14K 실버 뱃지 제작입니다. 코디젬쥬얼리 스마트 스토어에 더 많은 제작 자료가 있어요. https smartstore naver commintgolds.
궁금하신 점 문의는 010-2011-5436 카톡 아이디 CORDIGEM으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